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비우를 보겠습니다. 비가 올 우라고도 합니다. 춘우삭래란 말에서 우가 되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춘우삭래를 자주 오는 봄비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쓸데없이 해롭기만 하고 아무짝에도 쓸데없을 때 춘우삭래라고 합니다. 여기서 자주삭자, 샘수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춘우수래라고 읽지 않고 춘우삭래로 읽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비우를 보겠습니다. 전체가 붙습니다. 지부수죠. 비우, 총 팔 획입니다. 한자는 비우자가 들어가면 날씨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한자혁신 일 급 삼천오백 자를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자 혁신에는 삼천오백 자 안에 비우자가 들어간 말에는 총 스물세 개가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한자 혁신을 보시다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흡족하지 않으셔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 한자 혁신에 좋아요, 구독이 너무 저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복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비유가 들어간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매우, 매실이 익을 무렵에 내리는 비죠. 여름 장마를 말합니다. 일본어에는 쯔유라고 발음하고 장마를 나타냅니다. 우박, 큰 물방울들이 공중에서 갑자기 찬 기운을 만나 얼어서 떨어지는 얼음덩어리를 말합니다. 큰 것을 맞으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우비, 비를 가리기 위하여 사용하는 물건이죠. 여기에는 우산, 비옷, 옛날에는 삿갓 도롱이도 있었죠. 우의, 비가 올 때 비에 젖지 않도록 겉에 입는 옷을 우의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우제도 있습니다. 가뭄이 들면 비가 오기를 간절히 빌던 제사죠. 기우제의 특징은 비가 올 때까지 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가 안 올 수가 없죠. 아메리카 인디언 기우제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량계. 우량계를 보기 전에 기우제와 비슷한 말, 기청제도 있습니다. 맑을 청자가 들어가 있죠. 비를 멈춰달라는 제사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도 몇 번 등장한다고 합니다. 기청제. 그리고 기설제도 있습니다. 눈서자가 들어가 있죠. 겨울에 가뭄 때 지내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기우제, 기청제, 기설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량계는 비가 내린 양을 재는 기구입니다. 강우량, 일정한 기간, 일정한 장소에 내린 비의 양을 말하죠. 단위는 밀리미터입니다. 폭풍우, 몹시 세찬 바람이 불면서 쏟아지는 큰 비를 말합니다. 이것을 보면 아주 무섭습니다. 그리고 호우주의보와 호우경보도 있습니다.
호우주의보는 강우량이 여섯 시간 동안 칠십 밀리미터 이상이거나 열두 시간 동안 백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될 때 기상주의보의 하나입니다. 호우경보는 한 단계 위에죠. 강우량이 여섯 시간 동안 백십 밀리미터 이상이거나 열두 시간 동안 백팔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예상될 때 기상청이 미리 발표하는 기상경보 중에 하나입니다. 호우경보. 우집운산. 비오듯이 모여들고 구름처럼 흩어진다는 말입니다. 오풍십우. 날씨가 순조롭고 풍년이 들어서 천하가 태평한 모양이죠. 한자를 보면 바람풍자 비우자. 오 일에 한 번씩 바람이 불고 십 일에 한 번씩 비가 오는 것이죠. 아주 좋죠. 적당합니다. 우후지실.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속담입니다. 그러면 비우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비우자는 둘을 잡자와 그리고 안에 얼음빙자 두 개가 있습니다. 저는 수건건자를 기본으로 합니다. 굴줄이죠. 수건건자, 건으로 기억합니다. 그런데 위에 한일자가 있으면 일건이 되겠죠. 일건을 둘을 잡자는 건을 강조하여 건으로 기억합니다. 일 급 삼천오백 잔을 마칠 때까지 한자 혁신에서는 수건건을 기본으로 해서 건, 한일자가 들어가면 건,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리고 양쪽에 하나씩 똑같은 것이 있으면 one, 오엔이, 두 개씩 있으면 영어로 two, T W O, 세 개씩 있으면 three, T H R E로 봅니다. 원, 투, 쓰리. 비우자 안에는 두 개씩 들어있죠. 그래서 two. 그러면 껀투가 됩니다. 껀투. 비우자니까 빗방울의 약자 빛으로 봐도 되고 비로 봐도 됩니다. 권투는 글러브를 끼고 허리벨트 위를 쳐서 승부를 겨루는 경기입니다. 홍코너, 청코너가 있죠. 지금 어린이가 권투 장갑을 끼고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귀엽죠? 알리나 타이슨에게 도전한다면 가능할까요? 너무나 귀엽습니다. 그러면 발음하시기 전에 링에서 권투, 권투하면 땀이 비오듯 합니다. 링에서 권투하면 비오듯 땀이 납니다. 비오듯 땀나는 권투. 그러면 발음해 보겠습니다. 권투, 권투, 비우. 권투, 권투, 비우. 권투, 권투, 비우. 권투를 권투로 생각하면서 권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기억이 됩니다. 권투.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일 수건건자 건, 건, 투, 권투, 비, 우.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